수일 후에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베스도에게 문안하러 가이사랴에 와서 여러 날을 있더니 베스도가 바울의 일로 왕에게 고하여 이르되
벨릭스가 한 사람을 구류하여 두었는데 내가 예루살렘에 있을 때에 유대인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를 고소하여 정죄하기를 청하기에 내가 대답하되 무릇 피고가 원고들 앞에서 고소 사건에 대하여 변명할 기회가 있기 전에 내주는 것은 로마 사람의 법이 아니라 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들이 나와 함께 여기 오매 내가 지체하지 아니하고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아 명하여 그 사람을 데려왔으나 원고들이 서서 내가 짐작하던 것 같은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이라. 내가 이 일에 대하여 어떻게 심리하는지 몰라서 바울에게 묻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일에 신문을 받으려느냐 한즉 바울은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주기를 호소하므로 내가 그를 가이사에게 보내기까지 지켜두라 명하였노라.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나도 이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하노라.
내일 들으시리이다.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 베스도가 말하되
아그립바 왕과 여기 같이 있는 여러분이여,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은 유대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예루살렘에서와 여기서도 내게 청원하였으나 내가 살피건대 죽일 죄를 범한 일이 없더이다. 그러나 그가 황제에게 상소한 고로 보내기로 결정하였나이다. 그에 대하여 황제께 확실한 사실을 아뢰 것이 없으므로 신문한 후 상소할 자료가 있을까 하여 당신들 앞, 특히 아그립바 왕 당신 앞에 그를 내세웠나이다. 그 죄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한 일인 줄 아나이다.
오늘은 하나님 안에서 재해석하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총독이 나오고 또 왕이 나옵니다. 새롭게 부임한 총독 베스도가 나오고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십삼 절에 나오죠. 조금 우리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왕은 무엇이고 또 총독은 무엇인가? 왜 왕이 등장하나 갑자기? 또 이 유대 땅의 최고 통치자는 왕인가 총독인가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원래 이 로마 제국은 속국의 총독을 파견해서 총독 정치를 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과 같이 민족의식과 종교의식이 굉장히 강력한 민족 같은 경우에는 로마가 총독을 파송한 경우에 이 총독의 말을 잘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유대 민족 가운데서 귀족층 중에서 로마 제국의 말을 잘 듣는 사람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왕으로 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왕의 통치를 받으면 로마의 말도 잘 듣고 또 같은 민족 출신이니까 왕의 말도 잘 들을 것이다. 이렇게 로마 당국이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유대 지방은 원래는 왕의 통치를 받았습니다. 그 왕이 누구냐? 우리가 잘 아는 헤롯 대왕입니다. 예수님께서 아기 예수로 태어났을 때 이 동방박사의 얘기를 듣고 분노하죠. 그리고 베들레헴 인근 지역에 있는 모든 아기들을 죽이라고 명령했던 그 사람이 우리가 잘 아는 헤롯 대왕입니다. 이 헤롯 대왕은 유대인 출신인데 정작 진정한 정통파 유대인 출신이 아니라 야곱의 자손이 아니라 에서의 자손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출신이 정통파 유대인이 아니기 때문에 로마 당국으로부터 인정도 받고 또 유대인들로부터 호의를 사기 위해서 뭘 하냐? 헤롯 성전을 짓습니다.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나오는 성전이 있죠. 그 성전, 어마어마하게 큰 성전을 누가 지어줬냐? 바로 헤롯 대왕이 지어줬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그리고 로마 당국에는 또 말을 잘 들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헤롯 대왕이었습니다. 헤롯 대왕이 죽고 나서 헤롯 대왕의 아들 세 명이 유대 땅을 삼 등분해서 나누게 됩니다. 북쪽, 그리고 남쪽, 동쪽을 나누게 되는데, 이 남쪽을 통치하던 헤롯 대왕의 둘째 아들 헤롯 아켈라오가 정치를 너무 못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을 수천 명 살해하고 폭정을 일삼으니까 이 남쪽에 있던 예루살렘과 가이사랴를 중심으로 하는 이 유대인들이 폭동을 일으키고 그리고 로마 당국에 항소를 합니다. 우리에게 이 더 이상 헤롯 왕 가문의 통치를 받지 않게 해주십시오라고 편지를 쓰고 요청을 하니까 이 로마 당국이 생각을 합니다. 아, 이 남쪽 지역의 경우에는 그러면 총독을 파견하겠다. 그래서 이 유대 땅은 그 이후로부터 북쪽 갈릴리 지방은 왕이 통치하게 되고 남쪽 예루살렘과 가이사랴 지방은 로마에서 직접 파송한 총독이 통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누가 통치를 했죠? 오 대 총독인 본디오 빌라도가 통치를 하고, 본디오 빌라도 다음이 우리가 지난주 금요일에 살펴봤던 벨릭스, 그리고 이 벨릭스가 통치를 마친 다음에 그 다음 총독이 누구냐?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새로 부임한 베스도입니다. 이 베스도가 새롭게 부임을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함께 유대 땅을 통치했던 북쪽에 있었던 왕이 문안 인사차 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십삼 절에 나오는 수일 후에 아그립바 왕과 베니게, 베니게는 누구냐 하면 아그립바 왕의 여동생입니다. 여동생을 대동하고 베스도에게 인사하기 위해서 가이사랴에 딱 도착을 했습니다. 그때 이 어, 총독이, 베스도 총독이 바울에 관한 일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도 바울을 한번 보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본문이 바로 이십삼 절인데요. 자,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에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 자, 이십삼 절이 굉장히 독특한 본문입니다. 이스라엘 전체를 통치하던, 북쪽을 통치하던 아그립바 왕, 그리고 누이 동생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왔고, 또 이 장소를 제공하는 또 남쪽 지방의 최고 통치자인 베스도가 참석합니다. 그런데 이 세 사람만 있느냐? 또 누가 있었죠? 천부장들과 시중에 높은 사람들이 함께 이 접견 장소에 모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 유대 땅의 가장 높은 사람들이, 북쪽에 높은 사람, 남쪽에 높은 사람 다 합해서, 그리고 천부장과 시중의 고위 관료들이 전체자가 다 모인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누가 있죠? 신문을 받는 죄수 바울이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는 관점에서는 너무 극명한 차이인 두 부류의 사람이 있는 겁니다. 가장 높은 권위 있는 사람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시니까 이십삼 절에 크게 위엄을 갖추고, 굉장히 세상적인 위엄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위엄을 스스로 갖춥니다. 아마 옷도 화려한 옷을 입고 정말 치장을 많이 했겠죠. 딱 한눈에 봐도 아, 저 사람은 고위 관료구나, 왕이구나, 총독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그에 비해서 바울은 어떻습니까? 바울은 지금 온몸이 묶여 있습니다. 죄수의 신분입니다. 뭘 잘못한 게 없지만 억울한 누명을 쓰고 지금 아주 낮은 자리에서 죄수로서 항변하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바울의 심정이 어떨까요?
나는 억울해. 나는 너무 비참해. 그런데 저 사람들은 왕이고 총독이야. 으리으리해. 위엄을 갖추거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주눅이 든 모습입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이십육 장 이십구 절을 한번 보실까요? 우리가 내일 살펴보겠지만 이 위엄을 갖춘 고위 관료들 앞에서 간증을 한 다음에 이십구 절에 뭐라고 얘기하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이 바울에게 느껴지는 자신감 얼마나 대단합니까? 내가 이렇게 포승줄로 결박당해서 묶여 있는데 이것 외에는 왕이든지 총독이든지 천부장이든지 고위 관료 여러분 모두가 누가, 누가 같이 되기를 원한다고요? 나처럼. 나처럼 예수님 믿고 참된 위엄을 가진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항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전혀 주눅 들고 있지 않습니다. 자존감이 땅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미소 짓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바울을 처음 만나셨던 그날 하셨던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자, 한 구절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우리 예수님이 다메섹 도상으로 가던 사도 바울을 처음 만나시면서 하셨던 말씀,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아나니아에게 사울이 앞으로 어떤 일을 행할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죠? 이 사람 바울은 내가 어떤 사명을 준다고요? 내 이름을 이방인과 또 누구요? 임금들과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택한 나의 존귀한 사명의 그릇이다라고 말씀을 하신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약속의 말씀이 지금 언제 이루어지냐? 지금 바울이 한 육십 대 정도가 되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흘러서 이때까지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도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임금들에게는 아직 복음을 전하지 못했습니다. 당연하죠. 왜냐하면 일반 시민이 임금들을 쉽게 만날 수 없습니다.
내가 임금 한번 만나서 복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아무리 부탁을 해도 어떻게 임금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 굉장히 독특합니다. 그 유대 땅에 있었던 임금이, 실질적인 임금이 두 사람이 있었죠. 바로 총독과 왕입니다. 그런데 한 자리에 총독과 왕이 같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금요일에 살펴봤던 것처럼 전임 총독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이 총독과 왕의 입장에서는 가이사에게 항소한 죄인을 신문한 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바울을 구원하실 때 그때부터 이 바울은 임금들에게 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다. 그 이야기를 바울이 알았어요. 지금 바울은요, 소름이 돋고 있습니다. 이야, 우리 주님 삼십 년 정도가 흘렀는데 그 약속의 말씀이 오늘 이 시간에 성취되는구나. 비록 내가 포승줄에 묶인 비참한 세상의 관점에서는 죄인의 자리이지만 나는 위엄 있는 참된 임금이신 하나님의 대리자다. 이 세상에 잠시 잠깐 나타났다 사라지는 가짜 임금, 진정한 임금이 아닌 가짜 임금, 이 왕이 있고 총독이 있는데 이 임금들 앞에서 참된 임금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삼십 년 동안 나를 준비시키셨구나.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관점에 봤을 때는 비참합니다. 진정한 위엄이 있는 왕과 총독과 천부장과 고위 관료들 앞에서 죄수의 신분에 있을 때는 나는 인생 헛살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바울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삶을 재해석하고 있습니다. 참된 임금이신 하나님의 명을 받들어 사명의 길을 지금도 묵묵히 걸어가고 있는 사도 바울. 하지만 여전히 복음을 알지 못해서 이 땅의 권세, 이 땅의 부가 모든 것인 양 알고 있었던 총독과 왕 앞에서 사도 바울은 복음을 담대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관점 안에서 재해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세상의 돈과 이 세상의 성공과 권력으로 우리의 삶을 해석하면 우리는 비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끊임없이 세상과 나를 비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이 이 땅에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일까? 평생 그 사명을 안고 믿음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한 주를 여는 월요일입니다. 하나님, 그 사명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합니다.